네, 금정구는 제가 태어난 곳은 아니지만 제 가슴속의 고향과 같습니다. 앞으로 금정경찰서에서 일하는 동안 20년, 30년 동안 금정 구민들을 위하여 안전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륜대가 떠오릅니다. 복잡한 도시 속에서 강과 산을 둘러싼 오륜대에서는 맛있는 음식과 함께 즐거운 식사를 할 수 있고 맑은 공기를 쐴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금정구에 오고 나서 부모님을 모시고 금정산 케이블카를 타러 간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정말 좋아하시고 저 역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